당신은 말이 신비한 힘을 담고 있다고 믿나요? 몇 마디 말만으로도 운명을 바꾸고 재앙을 없앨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화가 아니라 불교에서 천년 동안 전해 내려온 지혜의 열 가지 작은 주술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짧은 주문들은 믿을 수 없는 힘을 가지고 있다. 어떤 이는 혼란 속에서 방향을 찾고, 어떤 이는 곤란함 속에서 전환점을 얻으며, 어떤 이는 그것들을 통해 재난을 극복하고 심지어 삶의 밝은 전환을 맞이하기도 한다. 그것들은 단순하지만 마음을 직접 찌르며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현대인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많은 수행자들이 그것들을 보물로 여기는가? 그것들은 도대체 어떤 비밀을 가지고 있는가? 오늘은 함께 불교의 열 가지 작은 주문의 베일을 벗겨보겠습니다. 그것들은 단순한 경건한 기도가 아니라 지혜로운 경전 해석이기도 합니다. 각 진언은 독특한 힘을 지니고 있어 평안을 보호하거나 업장을 청정하게 하거나 지혜를 증장하거나 복을 쌓는 역할을 합니다. 이 영상을 다 본 후에는 당신의 삶에 전혀 새로운 시각과 경험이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이 주문들이 복잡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고문이 아니라 누구나 배워서 읽을 수 있는 일상 수행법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특별한 준비가 필요 없으며 집 안이든 길 위에 있든 진심을 담기만 하면 그것들은 당신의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힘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우리 함께 십소주를 알아보고 그 매력과 깨달음을 느껴보자. 만약 당신이 불교 문화에 관심이 있거나 내면의 평화와 지혜를 찾고 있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하여 함께 불법의 가르침을 들어보세요. 나무 아미타불, 모든 이들의 마음에 부처님의 빛이 일어나고 법의 기쁨이 가득하며 수행의 장애가 없기를 원합니다. 불교의 방대한 경전 중에는 간결하지만 깊은 의미를 지닌 주문들이 있는데 이를 십소주라 부른다. 그들은 진주처럼 불법의 광대한 바다를 장식하며 간결한 언어로 무한한 힘을 전달하고 수많은 수행자들이 평안과 지혜의 저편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합니다. 그렇다면 십소주는 무엇이며 왜 특별한가? 십소주의 기원은 반야경 보살계에 닿아 있는데 이는 수행과 계율 수련의 근본 법문으로 칭송받는 불교 경전이다. 십소주, 십소주는 경문에서 추출한 정수로 불교의 지혜와 자비를 응축한 것이다. 그들은 복잡하지도 신비롭지도 않지만 수행의 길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인 신체 보호, 재앙 소멸, 복덕 기원, 초월과 지혜 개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진언 하나 때문에 작은 진언이 많은 사람들의 수행 입문법문이 되었다. 또한 불교 신자들이 일상적으로 독송하는 중요한 내용이다. 그들의 이름은 다소 낯설게 들릴지 모르지만 한번 이해하게 되면 그 깊은 의미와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준제신주, 준제신주는 만원의 주술, 만원지주로 불리며 장애를 제거하고 소원을 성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재앙을 소멸하고 길상을 증진시키는 신장주문은 그 이름 그대로 재난을 해결하고 길상을 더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칠불멸죄진언은 신체와 마음을 정화하고 죄업을 해소하는 탁월한 법문입니다. 십소주, 십소주는 비록 글자 수는 적지만 각 구절마다 사람의 마음을 직접 겨냥하며 마치 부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맞춤 제작한 영적 보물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십소주는 수백 년 동안 이토록 존중받아 왔는가? 이는 단지 그들의 공덕이 넓고 크기 때문만이 아니라 모두가 수행의 문을 쉽게 열 수 있도록 평이하고 친근한 방식으로 열어주었기 때문이다. 당신이 불법을 처음 배우는 초심자이든 이미 여러 해 동안 수행해온 수행자이든 십소주는 당신의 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조건이나 복잡한 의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진심을 담아 마음으로 읊기만 하면 그것이 가져다주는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십소주는 생활의 여러 방면에 적용될 수 있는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평안을 기원할 때 염송할 수 있고 마음이 불안할 때 진언을 마음속으로 지닐 수도 있으며 가족을 위해 축복하거나 고인을 위한 초월 기도 시에도 그들은 놀라운 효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모든 주문 뒤에는 자비의 에너지가 내재되어 있어 현재 우리가 직면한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은 미래로 이끌어줍니다. 흥미로운 점은 많은 사람들이 불교에 처음 접할 때 경전의 심오함 때문에 당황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소주는 정반대입니다. 그것들은 마치 친절한 스승이 가장 간단한 방식으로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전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문장의 깊은 의미를 완전히 이해할 필요는 없으며 다만 믿음과 진심을 품고 있으면 그것의 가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불교의 열 가지 작은 주문은 비록 짧고 간결하지만 각 주문은 깊은 지혜와 놀라운 힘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 열 가지 작은 주문의 핵심을 하나하나 해석하며 그들 뒤에 숨겨진 독특한 매력을 느껴봅시다. 먼저 관음 영감 진언입니다. 관세음보살이 무한한 자비의 화신이라면 이 주문은 관세음의 자비로운 힘을 축소한 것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것은 소원을 신속히 응답하여 보호와 감흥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위험에 처해 있든 인생의 중대한 고민에 직면해 있든 상관없다. 이 주문을 염송하는 것은 자비와 지혜로 통하는 직통 전화선을 연결하는 것과 같다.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리 혼란스럽거나 외로워도 관음보살께서 언제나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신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어서 준제신주입니다. 이것은 만원의 주술로 칭송받는 법문입니다. 당신은 혹시 내면에서 어떤 소원을 빌었지만 좀처럼 이루어지지 않은 적이 있습니까? 준제신주, 준제신주는 바로 이 목적을 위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속의 장애물을 제거하고 운명의 병목을 열어줍니다. 사업, 가족, 건강, 지혜 어느 분야에서도 준제신주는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도록 도와줍니다. 많은 수행자들은 이 주술이 마치 환한 등불 같아서 그들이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매 걸음을 밝게 비추어 준다고 감탄하곤 했다. 다음은 재난을 소멸하고 길상을 증대시키는 신주로서 그 이름이 이미 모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재난을 소멸하고 길상을 증대합니다. 이 주문은 불교에서 널리 전해 내려오는 보호의 비법으로 특히 불안하거나 위험한 순간에 외우기에 적합합니다. 천재지변이나 인재를 해소하든 일상의 안정과 순조로움을 기원하든 그것은 강력한 보호의 힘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염송하면 마치 자신을 위해 견고한 방패를 쌓아 올려 몸과 마음의 평안을 항상 지키는 것과 같다. 공덕보산 신주의 의미는 더욱 깊고 넓으며 이는 공덕을 쌓는 무한한 보물창고로 불린다. 거대한 보화산을 상상해보라. 매번 이 진언을 염송할 때마다 마치 자신에게 귀한 보석 하나를 더하는 것과 같다. 선행을 쌓고 덕을 쌓든 혹은 수행에 정진하든 이 주문은 복덕을 축적하는 데 도움을 주어 미래의 삶의 견고한 토대를 마련해줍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복덕이 보물과 같아서 지속적으로 쌓아야 중요한 순간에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음을 일깨워준다. 여의보륜왕진언은 특별한 주문으로 신비한 마니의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 이 주문은 이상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적합하며 직장에서의 난관이나 생활 속 다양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도 효과적입니다. 그것을 계속 독송하는 것은 마치 신비한 여의보륜을 소유한 것과 같아 당신을 꿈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게 합니다. 그것은 하나의 힘의 상징으로 우리에게 의지력이 충분히 강하다면 이루지 못할 목표가 없음을 알려준다. 대길상천녀 주문에 대해 말하자면 그것은 행운과 풍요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길상천녀는 불교에서 복덕의 여신으로 재물과 순조로움을 부여할 뿐만 아니라 가정의 화목과 사업의 번영도 함께 가져다 줍니다. 이 주문을 읽는 것은 마치 길상천녀와 특별한 인연을 맺는 것과 같아 끝없는 행운이 당신 곁으로 다가오게 합니다. 삶을 더욱 완전하고 행복하게 만드십시오. 다음의 칠불멸죄진언은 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훌륭한 법문입니다. 과거의 잘못으로 깊은 후회를 느낀 적이 있고 삶의 여러 장애가 업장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한다면 이 주략은 바로 당신을 위해 준비된 것입니다. 일곱 부처님의 힘으로 우리 마음을 청정하게 하여 죄업을 소멸하도록 도와줍니다. 매번 염송할 때마다 마음을 정화하는 것과 같아 내면의 짐을 내려놓고 다시 새벽빛처럼 삶을 맞이하게 합니다. 성무량수불 결정광명왕타라니는 수행자가 서방극락정토로 왕생하도록 돕는 특별한 진언으로 여겨지며 수행자의 신심을 강화하고 정토왕생에 대한 결의를 굳게 하며 중생의 무거운 업장을 소멸하고 악도에 떨어지는 것을 면하게 한다. 광명왕을 빌어 아미타불의 정토로 왕생하도록 인도하고 미래를 밝히는 광명을 비추어 무량한 수명과 복덕을 부여해준다. 약사관정진언은 오직 장수와 복을 증진하기 위해 설계된 것이다. 약사여래 본원 공덕경에서 약사여래는 열두 대원을 세워 중생을 널리 이롭게 하였으며 신체와 마음의 병을 치료하는 데 능하여 안락을 가져다 주었다. 진언을 염송하면 질병과 고통을 없애고 신체와 마음의 건강을 증진하며 수명을 연장하고 복덕과 지혜를 늘릴 수 있습니다. 현실에서 안락을 얻고 고통에서 벗어나 즐거움을 누리며 재난을 소멸하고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염불하는 정토왕생 신주주이 있습니다. 이것은 불문에서 최고의 수호신주주로 칭송받는 주술로 그 가피력이 매우 강력하여 염불과 왕생의 중요한 주술입니다. 왕생주문은 생사업장을 소멸시키고 수행자가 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있도록 도우며 수행자의 정토신앙을 증진시키고 마음의 장애를 제거하여 임종시 장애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어 원만하게 왕생할 수 있도록 인도하며 모든 중생을 보리하게 하여 고통에서 벗어나 즐거움을 얻게 한다. 위의 각 진언은 저마다 고유한 힘을 지니고 있으며 그 공통점은 간단하고 외우기 쉬우면서도 깊은 불법의 지혜를 담고 있다는 점입니다. 당신은 모든 주문을 기억할 필요도 없고 한 번에 모두 익힐 필요도 없습니다. 가장 깊이 마음에 와 닿는 한 구절을 선택하여 염송의 여정을 시작하십시오. 아마도 머지않아 당신은 이 짧은 주문들이 조용히 당신의 삶을 변화시켜 당신 내면의 힘의 근원이 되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십소주는 짧지만 놀라운 능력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의 신비함을 진정으로 느끼려면 꾸준히 수행하고 정성껏 염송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어떻게 염송을 시작해야 할지, 복잡하지는 않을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사실, 십소주를 수행하는 데는 깊은 불교 지식이 필요하지 않으며 어떤 번거로운 요구도 없습니다. 그것들은 간단하고 유연하여 누구나 자신의 삶 속에 녹여내어 내면의 평화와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먼저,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자신만의 청정한 공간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이는 반드시 전용의 불당이나 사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오히려 일상의 바쁨에서 벗어나 조용한 곳을 찾아야 한다. 아침의 부드러운 햇살 속에서도, 밤의 고요한 달빛 아래에서도 언제든지 염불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향기로운 촛불 하나를 켜거나 조용히 앉아 호흡을 조절하며 마음을 서서히 가라앉힌다. 염송 열 개의 작은 진언은 소리의 크기에 있지 않고 빠르게 외우는 데 있지 않으며 오직 당신의 마음이 진실한가에 달려있다. 모든 주문은 부처님의 마음과의 연결이며 부처님과 보살님의 자비와 지혜가 화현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주문을 외울 때 마음속에서 빛이 솟아올라 온몸을 감싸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 빛은 맑고 따뜻하며 또한 당신을 보호합니다. 각 글자에 주의를 집중할 때 마음속의 잡념이 점점 사라지고 그 자리를 전에 없던 평온함과 안정감이 대신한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십소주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주문을 한꺼번에 외우려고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관음영감진언이나 준제신주와 같이 가장 감흥이 있는 주문 중 하나를 선택하여 매일 세 번, 다섯 번 또는 그 이상 반복하여 독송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염불하는 과정에서는 억지로 기술을 추구할 필요 없이 자연스러운 것이 가장 좋습니다. 주문의 음성이 마치 흐르는 물처럼 내 내면을 관통하도록 흘러가게 하라. 네가 해야 할 일은 단지 그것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염불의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싶다면 관상을 결합해 보는 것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준제신주를 염송할 때는 한존의 준제보살이 빛나는 연화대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관상할 수 있다. 보살의 몸에서 푸른 빛이 뿜어져 나와 당신의 몸과 마음을 감싸 안는다. 이러한 관상은 염송의 효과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부처님과 보살님의 자비와 지혜에 더욱 가까워지도록 도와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십소주를 수행하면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되나요? 대답은 각자의 체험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염불할 때 전에 없던 안정감을 느끼는데 마치 까다로운 마음이 갑자기 따뜻한 손길에 어루만져져 평온해지는 것과 같다. 어떤 사람들은 마치 매번 발심할 때마다 잠들어 있던 내면의 자신을 깨우는 듯한 내면의 힘을 느낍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원래 당신을 불안하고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일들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느껴질 수 있으며 삶의 한 겹의 담담함과 여유가 더해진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더욱 기쁜 것은 석소주는 단지 자신만을 위해 염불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공덕을 회향하여 널리 타인에게 베풀 수 있다는 것이다. 한번 염송을 마친 후에는 합장하고 마음속으로 다음과 같이 염원하시면 됩니다. 이 공덕을 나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회향하여 그들이 평안하고 건강하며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모든 중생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즐거움을 얻고 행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발심은 진언의 힘을 확대할 뿐만 아니라 염송하는 동안 무한한 자비심을 일으켜 세상 만물과의 연대를 느끼게 합니다. 물론 십소주, 십소주를 수행하는 것은 급하게 결과를 바라기 위한 여정이 아니라 따뜻한 동행입니다. 당신은 매일 아침 첫 새소리와 함께 시작할 수 있으며 하루를 마감할 때 그 소리로 피로를 씻어낼 수도 있습니다. 몇 번이나 염송했는지 따질 필요 없고 정확히 염송했는지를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마음에 선한 뜻을 품는다면 모든 한 구절의 주문이 선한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이 씨앗들은 언젠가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워 당신의 삶에 예상치 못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에 세 번이든 수십 번이든 매일 꾸준히 하면 십소주는 말없는 친구처럼 조금씩 당신에게 평안, 지혜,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것들은 신비한 마법이 아니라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귀중한 선물로 아무리 바쁜 삶이라도 자신만을 위한 고요한 시간을 남겨 내면과 대화하고 부처님과 보살님과 연결되도록 일깨워줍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자신에게 기회를 주어 열 개의 작은 주문을 외우며 바쁜 생활에서 벗어나 간과되었던 잠시의 평온함을 느껴보도록 해보라. 아마도 당신은 놀랄 것입니다. 평온한 마음이 모든 도전에 맞서는 진정한 힘임을, 그리고 십소주가 바로 이 힘을 찾는 열쇠임을. 마지막으로 이 법을 들은 모든 인연 있는 이들이 고통을 벗어나 즐거움을 얻고 복과 지혜가 함께 증가하기를 기원합니다.